안녕하세요. 나녹스 주주 녹스지킴이입니다. 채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가나 의료센터 환자 스캔 관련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 가나 의료센터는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서 처음으로 나녹스 아크 이미징 기계로 환자를 스캔했다고 전했습니다. 나녹스 아크에 대한 가나 식품의약청의 승인에 따라 가나 대학 의료센터는 2월부터 사하라 사막 이남 아프리카의 환자들에게 나녹스 아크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나녹스 아크는 방사선학 분야의 획기적인 발전을 나타내는 최첨단 기술이며 첨단 냉음극 기술을 통해 기존 CT 스캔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전례 없는 속도와 정확도로 고품질 의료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나녹스 아크는 의료 영상이 수행되는 방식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 기술의 배포가 가나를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의 의료 중심지로 만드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믿으며 환자의 진단 및 치료를 개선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가나 의료센터 방사선 전문의 다니엘 아먼크라는 간단한 행사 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서 최초의 나녹스 아크를 사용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뼈와 연조직을 포함한 인체의 모든 부분을 스캔합니다. 그는 나녹스 아크가 방사선 전문의가 CT스캔 기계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과 적은 방사선량으로 인체에서 일어나는 일을 더 자세히 볼 수 있도록 더 많은 이미지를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 포르테메디컬의 나나아도 최고 경영자는 나녹스 아크를 사용하면 방사선사들이 아크 조작을 통해 스캔하는 동안 인체의 앞면과 뒷면을 볼 수 있다고 말했으며 나녹스 아크는 사용하기 쉽고 저렴하기 때문에 대중이 이 기술을 사용하도록 장려했습니다. 이상 해당 기사를 읽어봤는데요. 아크라에서 열린 행사에서 환자 지원자인 이브라함 아사레 베디아코에게 아크 스캔 검진이 수행되었고 이 시연은 기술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와 더 정확하고 상세한 방사선 보고서를 전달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2월에 환자들의 실사용이 예정되어 있으며 관련 소식이 기다려지네요. 추가로 UGMC 방사선과의 문의 결과 기계는 정상적으로 설치되어 있고 2월에 본격적으로 사용 예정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루에 20명에서 30명의 환자가 사용될 것임을 예상했으며 스캔은 연조직을 포함하며 스캔 비용은 신체 부위 및 임상 병력에 따라 결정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정확한 정보는 2월에 회사의 공식 발표에서 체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일 가득하시고 구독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